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재료로 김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김치김밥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지켜봐 주세요. 집에 냉장고에 있는 재료 아무거나 꺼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치만 넣고요. 김치는 국물을 꼭 짜주세요. 국물이 질퍽하면은 김밥이 축축 처지거든요. 냉장고에 있는 깻잎하고 치즈하고 참기름에 소금 넣어놓은 겁니다. 단무지하고 햄하고 우엉입니다. 냉장고에 있는 재료 다 꺼내서 사용하세요. 오이 있으면 오이도 넣으시고 당근 넣으시고 기호에 맞게끔 취향껏 재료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김을 깔아주세요. 장갑에 참기름을 조금 묻혀주고요. 밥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김치를 올려주세요. 단무지도 하나 넣어주고요. 햄도 하나 넣어주고 우엉 넣어줍니다. 그리고 치즈 올려줄게요. 그리고 깻잎 올려주고 참기름을 밥에 조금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싹 요렇게 당겨가면서 똘똘 말아주세요. 참 쉽죠? 참기름을 좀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김밥이 금방 완성입니다. 한번 더 싸볼게요. 밥을 쭉 펴주세요. 발 없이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김치 하나 넣어줍니다. 햄, 단무지, 우엉입니다. 치즈 올려줄게요. 그리고 깻잎입니다.
참기름을 조금 묻혀줍니다. 이렇게 해서 김으로 딱 덮어가지고 앞으로 싹 당겨주세요. 그리고 똘똘 말아줍니다. 참기름 발라줍니다. 참 쉽죠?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에 참기름을 좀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래야지 잘 썰어지거든요. 썰어 볼게요. 맛있게 한 접시 담아내 볼게요. 초간단 김치 김밥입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초간단 김치김밥이 완성입니다. 깻잎의 향긋한 향도 나고 치즈의 부드러움하고 김치하고 단무지의 아삭함까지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집에 있는 냉장고 재료 넣으셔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태풍 조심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